야, 이차 방정식 이론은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랑 똑같아. 오케이? 근데 몇 개만 더 추가된다 생각하면 돼. 우리가 이차 방정식이니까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. 당연 a는 뭐 영이 될 수 없다. 이건 이차 방정식이잖아. 방정식의 포인트는 뭐야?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 이거야. 해가 중요한 거잖아. 맞죠? 그러면 해를 구하는 방법은 몇 가지야?
두 가지.
처음엔 두 가지야. 첫 번째는 뭐야?
인수분해.
인수분해. 우리가 인수분해가 돼서 이렇게 되면 인수분해 할 수 있잖아.
네.
인수분해해서 이거 해내 어떻게? 알파 베타. 맞습니까?
네.
그럼 너희들은 이 두 근을 보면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어야 돼. 됐나요? 두 번째, 인수분해가 안 돼. 그럼 어떻게?
근의 공식.
근의 공식. 근의 공식 x는 어떻게 돼?
근의 공식은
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아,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씨. 그리고 짝수 공식 어떻게 돼? b 다시는 이분의 b잖아. b를 이로 나눈 거잖아.
A
그래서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풀마 루트 b 다시 제곱 빼기 ac. 됐나요, 여기까지?
네.
근데 <clears throat> 생각해봐. 근의 공식을 봤는데 예를 들어서 요거 요거 b제곱 마이너스 사씨 이백 이거 너희들 외웠잖아 이거.
네.
근데 이게 만약 b제곱 빼기 사에이씨나 b 다시 제곱 빼기 에이씨가 어?
네.
영보다 커.
네.
이게 만약 영보다 크면 이게 예를 들어 삼이잖아.
네.
삼.
네.
양수면. 그러면 얘는 뭐야? 풀마 루트 삼이 되지. 그러면 근이 몇 개네?
두 개.
두 개. 아, 얘가 영보다 크다는 뜻은 뭘 가지는 거야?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의미야.
두 개.
여기까지 이해돼?
네.
근데 만약에 이, 이 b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될 수도 있잖아.
네.
영이면 이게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지? 그러면 이거의 근은 이분의 마이너스 b지? 그러면 근이 몇 개야?
네. 한 개.
한 개. 이게 뭘, 뭐라고 해? 중근. 또는
중앙값.
뭐 중근이라고 한다. 오케이? 그리고 중근이고 또 뭐야? 완전 제곱식.
완전 제곱식이 되면 중근이 된다 생각하면 돼. 근데 만약에 얘가 음수야.
식이요.
야, 루트 안에 얘가 음수가 됐어. 그럼 뭐라고 배웠어?
허수.
허수. 허수는 수가 존재하는 수야?
아니요.
존재 안 한다는 거야. 그러면 무슨 말이야? 근이
없다.
없다 이렇게 배우지. 그러니까 기- 결국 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아니면 b 얘를 뭐라고 부르나 이제부터?
판별식.
판별식 D라고 한다. 근데 이 판별 D가 어디에서 나온 거야? 근의 공식에서 루트 안에 있는 얘네들을 얘기하지. 그래서 만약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조건이 뭐야? 이렇게 하면 뭐야? 판별 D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쓰면 돼. 중근은
중 판별식 D.
근이 없다. 아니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 해.
D는 영보다 작다.
그럼 만약에 두 실근을 갖는다 하면 어떻게 할 거야?
P는 영보다 크다.
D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써야 돼.
아, 그렇네요.
두 실근이와 실근과 서로 다른 두 실근은 다른 거야. 중근 있지? 중근도 두 실근이야. 근데 두 실근이 같은 근을 갖고 있다 이 뜻이야. 이해돼?
네.
그래서 두 실근 하면 판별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야.
네.
이게 기본적인 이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할 수 있는 구조야. 됐나요, 여기까지?
네.
그리고 세 번째. 이제 세 번째는 당연 이게 아까 첫 번째는 아까 인수분해였지. 두 번째는 근의 공식. 근공식 하면서 결국 뭐야?
네.
판별식. 근데 판별식이 제일 중요해. 제일 많이 나와. 세 번째는 이거야. 아까 이 방정식의 두 근. 두 근이 알파 베타라면 이거야. 그러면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면 두 근의 합은 항상 뭐가 돼? 마이너스 a분의 b가 돼. 그리고 두 근의 곱은 뭐가 돼?
네.
A분의 c가 된다. 그러니까 두 근을 주어지면 합과 곱이 바로 나올 수 있어야 돼. 됐나요, 여기까지?
음, 네.
네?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. 네 번째는 이제 켤레근. 켤레근. 켤레근은 우리가 생각해봐요. 뭐냐면 우리가 근의 공식을 했을 때 A 뭐 예를 들어 이에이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잖아. 맞죠? 우리가 켤레 했을 때 우리가 허수에서 복소수에서 켤레 하면 어디 부호가 바뀌어?
허수 부분.
허수 부분. 그러면 이 켤레근에 할 때는 루트 앞에 있는 부호가 바뀐 게 켤레근이야.
네.
근데 항상 근의 공식을 하면 뭐야? 풀마 루트니까 항상 켤레근이 존재한다는 거야. 그러니까 네 번째는 뭐냐면 이거야. A의 제곱 더하기 bx C가 영의 한 근이 P 플러스 루트 Q이다. 이렇게 나와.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돼?
켤레.
켤레근이라고 하면 돼, 안 돼?
어, 안 되긴 하겠죠.
얘는 원래 안 돼. 왜 그러냐? 이거의 다른 한 근은 P 마이너스 루트 Q다. 오케이? 이게 되려면 조건이 있어야 돼. 에이비씨는 유리수라는 조건이 있으면 얘 근이 한 근이면 얘 또 다른 근 얘가 될 수 있어. 이 조건이 되려면 뭐가 있어야 돼?
에이비씨 유리수.
유리수라는 조건. 근데 유리수 조건이 없으면 이게 돼?
안 돼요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대입해야 돼. 됐나요?
네.
만약 이 조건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?
D.
얘를 x에 대입해야 돼. 그러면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? 이거잖아. 그러면 얘 대입해서 이렇게 정리해야 돼. 루트 있는 것만 묶어주면 돼. 그러면 영이니까 얘가 영 되는 거, 영 되는 거 해서 구해야 돼. 근데 얘가 유리수 조건이 있으면 얘하고 얘가 나왔잖아.
네.
그럼 이제 뭐 하면 돼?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을 이용해서 풀면 돼. 됐나요?
네.
그러면 또 이거일 때 한 근이 P 플러스 큐아이라고 나올 수도 있잖아.
네.
그러면 얘는 다른 한 근은 뭐가 돼야 돼?
P 마이너스 큐
P 마이너스 큐아이가 돼야지. 이렇게 있으면 돼?
안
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A, B, C가 유리수.
에이비씨가 실수라는 조건이 있어야 돼요. 근데 대부분 센에 있는 건 조건 다 준다. 에이비씨가 유리수 아니면 실수. 이 조건이 있으면 얘 다른 한 근이 될 수 있다 없다? 될 수 없다야.
어.
근데 지금은 다 될 수 있게 유리수나 실수 조건을 다 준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지금까지 쭉 풀어내야 되는 게 오늘 이차 방정식이야. 이차 방정식은 야 이런 내용은 근 판별식만 안 배웠지 원래. 맞죠?
네.
근데 판별식이 어디에서 나왔어? 근의 공식에서 나온 거야. 그래 판별 D는 어떻게 돼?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또는 B 제곱 빼기 에이씨야. 이게 영보다 크면 뭐야?
서로 다른 두 실,
어, 서로 다른 두 실근 는 영이야. 얘 뭐야?
중근,
중근 또는 완전 제곱식. 얘가 영보다 작으면 뭐야?
어디
실근,
어, 근이 없다 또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 이렇게 나와.
어, 네.
그래서 판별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하면 뭐야?
에?
사람들한테
뭐라고 됐어요?
판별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럼 두 실근을
두 근을 갖는다.
음,
갖는다. 오케이?
네.
이걸 가지고 오늘 문제 풀 거야. 됐나요?